안녕하세요. 아, 좀 치우고 좀, 아, 씨. 자, 오늘 밖에 비가, 비가 그치긴 했는데 바닥이 좀 젖어 있어요. 이, 사- 이, 지금 이 상태로 이제 비가 안 내려야 이제 그런 건데, 갑자기 농협은 왜? 팔만 원 정도밖에 안 남아가지고 돈을 예치하려고요. 여기서 이제 하루 일비랑
어서 오십시오. 식
이게 나가요.
통장이나 카드를 넣어
저는 또 건당 만 원이 넘게 나가니까 자주 넣어야 돼요.
아래의 금액을 확인하시고 잠시만 기다.
저도 한 방에 백만 원어치 넣고 싶지만 돈이 없습니다. 이러면 되는 겁니다. 마이크! 예, 안녕하세요. 예, 계좌이체 해도 되죠?
아, 네네.
잠깐만요. 은행이
카뱅.
이거 어떻게 쓰는 거예요, 근데?
어, 보시면은,
잠깐만요. 예, 김성희님.
아, 네.
어, 크네.
어, 네. 여기 전원 버튼 이거 길게 누르시면 켜지고, 그러면은 여기, 저기, 저기 뭐냐.
예.
테더링? 그거 잡으시면 되거든요.
예.
카카오 피치라고 떠요.
예.
그 잡으면은 자동으로 연결돼서 뭐 여기서 노래나 그 음악도 다 여기서 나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와우. 생각보다 크네. 오! 테두리. <laughs> 자, 삼만 원을 지금 썼습니다. 돈도 없는데 이런 사치품에 삼만 원을 썼어요. 근데 이거는 또 언젠가 또 분명히 사게 된단 말이에요. 이거 중고 당근 마켓에서 삼만 원에 지금 산 거예요. 새 거 산 거 아니에요. 어, 살려면은 이거 그, 그것도 있는 그 마, 마이크 두 개짜리 그, 어, 십몇만 원짜리 샀죠 제가. 한 번 샀으니까 이제 안 살 거 아니에요. 맞죠? <laughs> 일단 콜이 있는 곳으로, 콜밭으로, 어, 콜밭은 아니지만 일단 이동을 할게요. 여기 동홍에만 있으니까 확실히. 자, 다시 칠 킬로미터를 달려가겠습니다. 충전을 해볼까요? 충전을, 전기차 충전을.
카드를 넣어주세요.
샀으니까 한번 해볼까요? 충전이 돼 있으려나? 이게 충전기고요. 예, 꼽는 거예요. 이렇게. 자, 블루투스 켜고, 아, 이것도 켜야 되지. 꾹 누르고 있으면 켜.
Power on.
오, 예.
Bluetooth mode.
아, 아. 오. 이게 깜빡깜빡거리면 페어링이 안 됐다는 소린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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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등록됐어요. 응? 됐어, 안 됐다, 해? 자. 아, 또. 하, 이발, 진짜. 괴롭히지 마, 좀 제발. 널 이제 믿겠어.
아니, 좀 전에 사만 팔천 원짜리가 떴거든요, 카카오로. 근데 이 초 만에 사라졌어요. 이걸 누가 잡어? 이거 어떻게 잡냐고. 딴따란딴 하면서 딱 뜨자마자 누르려고 하는데 없어져. 와, 옛날에 씨, 어? 배달 대행했을 때가 생각나네. 아, 진짜 존나 짜증나네. 그냥 리스트에 뜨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나한테 직접적으로 딱 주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게 이 초야. 아, 누를 시간도 없어. 가격 확인하고 어디 확인하고 누르려고 하는데 없어져. 이 점 오 초 정도 되겠네요. 한 시간째 시계가 콜 없어가지고 지금 이러고 있는데 지금. 아, 짜증나네. 저한테 이 일이 이렇게 짜증날 때는 항상 이렇게 기다리는 거예요. 가서도 짜증나고 그냥 짜증이 나. 바로바로 좀 있었으면 좋겠어. 이게 원래 시간당 이만 원이라고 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한테는 아니에요. 두 시간에 없으면 가는 거니까 어차피. 오늘은 아무래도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오늘은 왜 아닌 것 같냐면 제, 제가 뭐 가는 콜이 없는 것도 없는 거지만 아까 뭐 카카오 한번 놓치고 했는데 일반 콜도 없어요. 오늘은 일반 콜도 어쩌다 하나씩 생겼다 없어지고 거부도, 거부한 것도 없어요. 어, 방금 이만 이천 원짜리 하나 있었는데 남원 가는 거 이런 건 안 가지만 오 킬로미터 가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한테 뺏겼어요. 그래서 콜이 없어요 오늘. 이게 이제 강제로 쉬는 건데 이러면 안 되지.
열한 시에는 퇴근할 거예요. 열한 시에는 퇴근할 거라. 이제 삼십 분 남았거든요. 퇴근해야 될 것 같아, 내 생각엔. 없어! 없어, 없어. 일반 콜도 없다니까. 카카오? 없어, 없어. 오늘 그냥 소주나 마시고 자야겠어요. 육지 되게 춥다는데 여기는 안 춥거든요, 솔직히. 필 타면 춥겠지만 그냥은 별로 안 추워요. 하여튼 오늘은 아니, 날이 아닌가 봐요. 오늘 화요일인데 왜 이런지 모르겠네. 월요일도 아니고. 여덟 시부터 나와가지고 지금 세 시간 반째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가는 콜이 없었어요. 가는 콜이 있고 뭐. 에이씨. 일로와. 일로와. 그냥 가는 거야? 밖에서 키우는 고양이인가 보네.
한 형사님. 네. 식사하시죠. 다 나가서 밥 먹고 와. 네. 네.